네, 이어서 유가족들의 목소리 조금 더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고 송채림 씨의 아버지입니다. 이태원 참사 유가족협의회 송진영 부대표 스튜디오에 직접 나와 있습니다. 예, 아, 부대표님 참 어려운 걸음을 해주셨습니다. 이 십이 구 참사가 발생한 지 사십여일이 지났는데 일단 지난 사십여일이 어떤 시간이었는지부터 여쭙겠습니다.
지난 사십 일은 저희 유가족한테는 하루죠, 하루.
예.
아직도 시월 이십구일이에요.
음,
저희는 아직도 그 시월 이십구일 속에 아직도 갇혀 있고요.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해가 떴다. 저녁 때 되면 해가 졌구나.
음.
이걸 뿐이지 시월 이십구일 그 아비규환 속에 지금도 그냥 갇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치유가 안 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참사 사십이 일 만이었습니다. 지난 주 토요일에 유가족 협의회가 출범을 했고요.
네.
오늘은 또 어, 대전 지역 대책위도 출범을 했는데요.
네.
어, 이 유가족 협의회와 대책위 어떤 목적을 갖고 출범을 한 건지 좀 듣고 싶습니다.
저희가 바라는 거는 많지 않아요. 간단합니다. 대통령님이 이 행정부를 대표해서 사과해 주시고, 그리고 그날 있었던 원인부터 진행되어 온 그 진실들 이런 것 좀 밝혀주시고, 그거 밝혀지면 거기에 대해 책임이 있는 사람들은 진짜 위아래 고위직을 가리지 않고 성역 없는 처벌 요런 거 하고, 이렇게 돼야 다음에 사고가 안 일어나니까, 그 저희 같은 희생자들 더 이상 나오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 사후 대책 마련해달라, 이제 그것뿐입니다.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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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음. 예. 예. 유가족 협의회를 만드는 과정도 좀 쉽지 않았다고 들었습니다. 서로 연락처가 공유가 안 됐다고 들어왔는데 어, 그건 정부 통해서 받으셨습니까?
네. 아니요.
어떻게 그러면 유가족들끼리 연락을 하신 건지 궁금합니다.
저희는 기자분들한테 물어 물어, 그 인터넷에 나온 소식들을 보고 물어 물어 이렇게 만나게 됐고요.
예.
처음에 민변의 도움으로 비공개 모임을 한 십여 가족이 했는데
음.
지난달 십오일이었습니다, 그날이. 근데 지금 저희가 십 일 날 출범식을 하기까지 한 달도 안 되는 기간 안에 많은 유족들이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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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누구의 도움도 없이 찾아가지고 구십칠 가족, 구십팔 가족이 지금 모여 계시고요.
음. 예. 예. 협의회가 출범했는데 그 이후에는 정부를 통해서 어떤 지원이라든지 이런 어, 약속을 받으신 게 있으십니까?
이게 저희가 억울해서 나온 이유이기도 하고요.
네.
저희 협의회가 저희가 만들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좀 잘 못 알고 계신 부분이 있어요. 저, 너, 정부에서 유가족을 대상으로 무언가 지원을 하고 있구나, 음?
음.
대화를 하고 있구나, 노력하고 있구나, 이렇게들 알고 계시는데요.
사고 초기에는 일대일 지원을 한다는 얘기도 정부가 했습니다.
네. 장례가 끝난과 동시에 발인하면서 모든 게 다 없어졌습니다.
예. 음.
그 이후로는 저 유가족 누구하고도 소통해 본 적이 없고요.
예.
문서 한 장, 종이 한 장 받아본 적도 없습니다.
예.
그러면서 방송에는 나와서 마치 지원이 있는 듯한 발언, 발언들을 지금 많이들 하고 계시죠.
앞서서 협의회에서 요구하는 건 사과와 진정한 진상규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일단 이상민 장관 해임 건의안이 어제 야당이 불참한 상태에서 이게 본회의를 통과했고요.
네.
오늘 지금 분위기를 보면 사실상 대통령실이 거부 의사를 밝힌 것으로 보이는데 현재 돌아가는 상황, 유가족분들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저희 유가족들을 향해 이 악성 댓글을 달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예.
그래서 저희 유가족을 더 위축시키고 이러는데 저는 그런 거는 이 차 가해라고도 생각 안 해요.
아.
정부가 지금 저희한테 하고 있는 이 행동들이 이 차 가해, 진짜 진정한 이 차 가해라고 생각해요.
음.
행안부 장관 이미 사퇴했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예.
그 전에 전례를 봐서도 그래요.
예.
근데 안 하고 있습니다. 그 해임 건의안 거부한다고 지금 확정적으로 나왔어요. 이런 것 또한 이 차 가해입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국조위원들
음.
엊그제 전원 사퇴했습니다.
예.
이것 또한 이 차 가해입니다.
예.
수도 없이 많은 이 차 가해가 지금 정부에 의해서 지금 행해지고 있어요.
음.
그렇다면 앞으로 어, 유가족 이 협의회에서는 어떤 대응을 준비하고 계신지 여기까지 듣고서 오늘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유가족들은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힘이 없어요.
예.
저희가 호소할 수 있는 건 오로지 국민 여러분뿐입니다.
예.
국민 여러분들이 관심을 조금이라도 가져주시고 조금이라도 힘을 보태주시면 저희가 가야 될 방, 길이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예. 음.
아직까지 삼 일 됐습니다. 저희 유족회 협의회 출범한 지.
예.
구체적인 이런 안들은 아직까지 가지고 있지도 못하고요.
음흠.
사십구 제가 이제 이번 주 금요일 십육 일입니다.
예.
그날 이태원에서 모든 유가족들이 모여서 같이 사십구 제를 지내려고 해요. 그날 좀 많이들 참석해 주셔서 그래서 저희들한테 힘을 좀 실어 주셔야 저희가 나갈 방향도 생길 것 같고요.
예. 예.
그렇게 해야 저희가 원하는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그리고 사후 방지 대책 이런 게 나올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어려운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도 계속 잊지 않고 이 사건 주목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